산업안전보건법 강의입니다. 지난 시간 총괄에 이어 이 시간에는 법의 제1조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산업안전보건법 제1조는 이렇게 써 있습니다. 제1조 목적. 이 법은 산업안전 및 보건에 관한 기준을 확립하고 그 책임의 소재를 명확하게 하여 산업재해를 예방하고 쾌적한 작업 환경을 조성함으로써 노무를 제공하는 자의 안전 및 보건을 유지 증진함을 목적으로 한다. 즉 제1조는 다른 법과 마찬가지로 산안법의 목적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산안법의 목적이 안전 및 보건을 유지 증진함이라는 것입니다. 법이 목적으로 하는 바는 사고나 질병이 발생하는 것을 예방함으로써 안전과 보건을 유지하고 나아가 현재보다 더 나은 상태를 지향함으로써 안전과 보건을 증진하는 것입니다. 일본의 안전관리에서 말하는 발생하기 전 예방이라고 하는 사고의 미연, 방지 그리고 생각할 수 없는 재해라는 의미의 상정 외 재해의 예방이 이에 해당하며 쾌적한 작업 환경의 조성과 근로자의 작업관리 및 건강관리를 통한 건강증진활동 THP Total Health Promotion도 이 범주에 속하는 것이다. 그럼 누구의 안전과 보건이냐? 노무를 제공하는 자라고 되어 있습니다. 법의 목적은 노무를 제공하는 자를 보호하는 것입니다. 오랫동안 산업안전보건법은 근로자의 안전과 건강보호를 목적으로 하였습니다. 그러다가 2019년 개정되면서 보호의 객체를 노무를 제공하는 자로 변경하였습니다. 이렇게 한 이유는 근로자라고 하면 일을 하면서 위험에 노출되어 있으면서도 근로기준법에서 말하는 소위 사용 종속관계에서 일을 하는 근로자가 아닌 자라는 이유로 산업안전보건법의 보호 대상에서 제외되는 근로자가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말하자면 고용 종속관계가 불확실하면서도 실제는 근로자와 유사한 지위에 있는 사람들, 법적으로는 근로자와 자영인의 중간적 지위에 있는 노무제공자들, 즉 골프장 캐디, 학습지 교사, 화물트럭 기사 등 소위 특수형태 근로자와 음식점 배달원 등 플랫폼 노동자의 안전과 보건은 제외되는 불합리가 있어 왔습니다. 이렇게 현실적으로 위험으로부터의 보호가 필요한 사람들을 포괄하기 위하여 근로자에서 노무를 제공하는 자로 보호의 객체를 변경한 것입니다. 이와 같은 취지에서 산안법은 제77조에서 특수형태 근로종사자에 대한 안전조치 및 보건조치 등을 제78조에서 배달 종사자에 대한 안전조치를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보호 대상의 확대는 이미 산업재해보상보험법 제125조에서 소위 특수형태 근로종사자에 대한 특례를 두어 업무상 재해의 빈도가 높고 보상의 필요성이 있는 자에 대하여 보호조치를 취하는 것과 궤를 같이 하는 것입니다. 이에 대하여는 해당 조문에 대한 해설을 하면서 자세하게 설명하여 드리겠습니다.
그럼 그런 목적을 어떻게 달성할 것인가? 목적 달성을 위한 수단입니다. 첫째, 기준의 확립. 산업안전보건법은 법 및 시행령, 시행규칙, 안전보건규칙, 각종 예규와 고시 등의 사업주가 준수해야 할 수많은 기준을 정하고 있습니다. 둘째, 책임 소재의 명확화. 산안법은 이와 같이 정한 기준을 준수하지 않은 책임이 누구에게 있는가를 분명하게 하는 것입니다. 즉, 산안법은 기준을 설정한 다음 그것을 준수하지 않는 자를 처벌하는 접근법을 취하고 있다는 점을 잘 알고 있어야 합니다. 법 제1조와 관련된 참고사항입니다. 첫째, 처벌의 객체. 산안법 위반에 대한 처벌의 대상이 누구인가 하는 점입니다. 산안법은 산업재해의 발생 여부에 관계없이 기준의 미준수를 처벌의 대상으로 한다. 즉, 2008년 8월 11일 대법원 2007도 7987 판결이 설시하는 것처럼 산업안전보건법 조항을 위반한 행위를 처벌하는 것은 산업재해의 결과 발생에 대한 책임을 물으려는 것이 아니라 법이 정한 필요한 조치를 이행하지 아니한 것에 대한 책임을 물으려는 것입니다. 둘째, 법률주의. 안전보건 기준의 설정과 미준수에 대한 처벌을 통하여 산업재해를 예방하고자 하는 접근법을 법률주의 legalism라고 합니다. 이와 대비되는 접근법을 경제주의 economism라고 합니다. 경제주의에서는 기준의 준수 여부를 묻지 않고 산업재해 발생에 대하여 일정한 경제적 불이익을 부과하는 방법으로 산재 예방 노력을 촉구합니다. 예를 들면 피재 근로자에게 지급되는 산재보험급여의 일정 비율을 사고의 원인 제공자, 예를 들면 사업주에게 전부 또는 일정 비율을 중과실을 범한 피재 근로자에게 부담하게 하는 것입니다. 셋째, 노무를 제공하는 자. 기업은 안전관리나 보건관리에 있어서 자기 소속 근로자만이 아니라 자기 소속이 아닌 외부에서 노무를 제공하는 자를 포함하여 고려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상으로 산안법 제1조에 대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용어의 정의에 대해 다루기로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